허경영 20대 대통령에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20대 대통령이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주세요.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20대 대통령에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주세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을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결혼하면 1억, 출생하면 5천만 원을 지원해 드립니다. 주택자금 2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허경영 대통령 되면 코로나 긴급생계 지원금을 1억 원을 드립니다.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이십니다. 약속의 대통령, 약속을 지키시는 대통령이십니다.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약속의 대통령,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 대통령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으로 양적 완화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허경영 대통령 되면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을 양적 완화 시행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국민배당금 18세 이상 월 150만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뒤로 매세요. 이거 뒤로 매세요. 뒤로.
결혼하면 1억 원, 주택자금 2억 원, 출생하면 5천만 원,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을 18세 이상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을 18세부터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억 원을 지급하게 됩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약속의 대통령, 약속을 지키시는 대통령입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여 주세요. 20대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국민배당금을 드립니다. 18세부터 월 150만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결혼하면 1억, 주택자금 2억 원, 코로나 생계지원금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18세부터 1억 원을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을 앞세워서
국가혁명당은 출산 시 아이 한 명당 5천만 원의 출산수당을 지급하겠습니다. 출산수당은 기혼모나 미혼모 모두에게 지급합니다. 출산수당 대통령 당선인을 기준하여 10년간을 소급하여 적용하겠습니다. 주부가 집에서 아이를 키울 때에는 아이가 10살까지 매월 100만 원의 전업주부 수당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배당금 150만 원 이상을 합해서 매월 250만 원을 이상을 지급하여 주부가 안심하고 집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세계 저출산 문제를 해결을 위해 출산 공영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망국으로 하는 저출산 문제 해결을 30년 전의 미래를 훤히 알고 만든 허경영의 33 정책 시간뿐입니다.
최근 중국 아이 한 명을 3명으로 늘리는 인구 공정을 시작하였습니다. 허경영 33 정책 실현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국민배당금 허경영 대통령, 출산정책 허경영 대통령, 33정책 허경영 대통령, 고 박정희 대통령 시절 새마을운동 아이디어를 내셨습니다. 금모으기 운동도 아이디어를 내셨습니다. 경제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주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국가혁명당은 허경영 대통령은 33정책 허경영 대통령이십니다. 18세부터 국민배당금을 매월 150만 원을 평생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은 전 국민을 중산층 이상으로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국가혁명당은 지역개발을 더 이상 하지 않고 그 예산을 국민들께 매월 150만 원을 평생 드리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18세부터 1인당 매월 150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평생 지급해 드립니다. 18세부터 1인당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을 1억 원씩 지급해 드립니다. 결혼하면 1억, 출산하면 5천만 원, 주택자금 2억 원을 드립니다. 국회의원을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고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축소하겠습니다. 지자체 단체장을 완전히 폐지하겠습니다. 경제를 살리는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리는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국민 배당금을 드리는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출산수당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방송통신대학교 설립을 최초로 제안하신 분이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새마을운동 창시자도 허경영이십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면 만 18세 이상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유튜브 검색해주세요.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약속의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은 약속을 반드시 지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허경영 대통령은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입니다. 반드시 약속을 지킵니다. 18세 이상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허경영 대통령 되면 1억 원을 드립니다. 1억 원을 드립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허경영 대통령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국민배당금 대통령, 출산수당 대통령, 국민배당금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생계지원금으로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이 대통령이 돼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 국민배당금 대통령, 출산수당 대통령, 국민배당금 대통령 허경영은 모든 빚을 탕감해드립니다. 1인당 5억 원의 빚을 탕감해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허경영 대통령은 18세 이상 1억 원을 생계지원금으로 드립니다. 1억 원씩 18세 이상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대통령을 그만둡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대통령을 그만둡니다. 18세 이상 1억 원씩 코로나 생계지원금을 드립니다. 1인당 5억 원의 빚을 탕감해 드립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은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되면 18세 이상 1억 원씩 코로나 생계지원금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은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 1억 원씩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씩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씩 18세 이상 1억 원씩 드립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허경영 대통령이 되면 1인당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서울시의
반드시 1억 원씩 드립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18세 이상 1억 원씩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돈을 서울 시민들의 생활비에 보태겠다. 좋아 안 좋아요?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허경영 대통령 20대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결혼하면 1억, 출산하면 5천만 원, 주택자금 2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18세 이상 1억 원씩 드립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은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18세 이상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1인당 5억 원의 빚을 탕감시켜 드립니다. 1인당 5억 원의 빚을 탕감시켜 드립니다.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씩 드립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전부 33가지가 메커니즘 연결.
허경영 대통령,
국민배당은 150 결혼수당을 주니까 연애수당을 연애비를 주니까 또 결혼할 수 있고 출산은 비용을 주니까 또 출산할 수 있고 이게 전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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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그래서 내가 이번 서울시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특검수를.
허경영 18세 이상 1억 원씩 드립니다.
수도권 그거 하나만 공약입니다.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 그만두겠습니다.
재산 안 받겠다. 자, 자동차 보유세 안 받는다. 특공수 매기겠다.
1억 원씩 빚을 탕감해 드립니다.
내 돈 내겠다.
1억 원씩, 5억 원씩 1인당 5억의 빚을 탕감해 드립니다.
이게 내 누가 쓰고 있어?
허경영 대통령 되면 모든 빚이 탕감됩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예산 70% 줄일 수 있어 없어? 서울시장 나가서 그걸 내가 뭐 모범을 보이겠다는 거야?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서울시 예산 70% 줄여서 나는 30%만 쓰겠다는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쓰겠다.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그들도 판공비 쓰지 마. 쓸데없는 행사할 필요 없어.
허경영 대통령 되면 1억 원을 드립니다.
선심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1억 원씩 드립니다.
있는 공사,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똑딱이 칼로
대통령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은 약속하는 대통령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 약속의 대통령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반드시 약속을 지킵니다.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으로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8세 이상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1억 원씩 지급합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씩 드립니다.
나 100원만 줘봐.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18세 이상 1억 원씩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 긴급 생계지원금을 양적 완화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 1억 원씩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반드시 약속을 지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20대 대통령이 출마하십니다.
공약을 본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움직일 수가 없었지. 예산을 절약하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18세 이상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 대통령 그만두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나는 국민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매달 입금하지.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주세요.
좀 남자답기도 하지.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절대 후회할 리
허경영 대통령이 출마하십니다.
고통스런 눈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딱 알아보았지.
허경영 대통령 되면
예산 낭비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나
18세 이상 양적 완화하여 1억 원씩 드립니다.
정신교육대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반드시 약속을 지킵니다.
나는 결혼
허경영 대통령은 18세 이상 1억 원을 드립니다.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나는 믿지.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대통령은 1인당 5억 원의 빚을 탕감해 드립니다.
돈 걱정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합니다.
당하게
20대 대통령이 출마합니다.
뿐이지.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 주세요.
알고 나서 나 새로운
허경영 대통령 되면 18세 이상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거지. 만 하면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수당 5천만 입금하지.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지.
빚 걱정, 돈 걱정 하지 마세요.
절대
코로나 생계지원금으로 1억 원씩 드립니다.
모두 이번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는 국민 매달 입금하지.
허경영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
썩기도 하지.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은 절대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허경영 대통령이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허경영, 허경영.
국민배당금을 18세 이상 150만원, 65세 이상 220만원씩 드립니다.
허경영.
결혼하면 1억, 출산하면 5천만원, 주택자금 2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으로 양적 완화를 시행하여 18세부터 1억 원을 지급해 드립니다.
켜라. 허경영 33.
대한민국 대통령 허경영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됩니다. 허경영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입니다.
국민배당금 대통령, 출산수당 대통령, 빚 갚아주는 대통령, 여러분들의 국민들의 빚을 다 갚아드립니다.
멋쟁이
탕감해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면 모든 빚이 탕감됩니다.
보자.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어쩐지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천천히 허경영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라면 먹고 벌어서 빚이나 갚고
허경영, 허경영 20대 대통령이 출마하십니다.
내 결혼
허경영 유튜브 검색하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빚 걱정 돈 걱정 하지 마세요.
싸워
모든 빚을 허경영 대통령 되면 모든 빚이 탕감됩니다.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하세요. 국가혁명당입니다. 허경영 유튜브를 검색해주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유튜브를 보세요.
또 만들어 오던 내가 바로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20대 대통령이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유튜브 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대통령 출마하십니다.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치는 타입 나쁜 법하고 목숨 걸.
허경영.